샬롬, 조호라빔 토빔. 안녕하세요. 오후 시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성경 아카데미 위대한 시작 최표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두 번째 시간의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쉬운 말로는 신의 모양, 신의 모습이라는 말로 번역할 수가 있겠는데요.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을 들으면 제일 먼저 아마도 하나님의 형상이 도대체 뭐지? 눈, 코, 입 이런 걸 말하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형상을 뜻하는 용어의 설명에서부터 보통의 강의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 우리는 그런 단어들에 집중하지 않고 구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정원에서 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그 정원에서 그리스도를 만나보기를 원합니다. 이 주제를 둘러싸고 있는 다양한 개념과 또 지식들은 제자훈련과 사역훈련의 커리큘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용기를 내셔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의 제목, 하나님의 형상은 이런 말로 새롭게 정의하시면 좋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제목을 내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낼 것인가? 하나님의 모습을 내 삶에서 어떻게 반영해 낼 것인가? 이런 제목으로 바꾸어서 이해하시면 강의를 들으시는데 많은 편리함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방법을 오늘 세 가지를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지혜로운 다스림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 그리고 다른 사람과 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고, 세 번째는 일과 쉼에 있어서 리듬을 가지는 것입니다. 정리가 되시겠습니까? 오늘은 이 하나님의 형상에 대한 단어의 뜻이나 개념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가, 그것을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페이지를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질문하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질문을 보십시오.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떠올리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또 이 사실은 진리인데 이 진리에 따르면 다른 피조물과 비교할 때 우리 사람이 어떤 독특함을 지니고 있다, 그렇게 성경은 가르치나요?
음, 자녀를 출산해 보신 분도 계시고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첫 아이를 출산하셨던 그 직후의 감정을 한번 거슬러 생각해 보십시오. 긴 시간 이것저것 준비하셨을 테고 손에 땀을 쥐는 긴장감 속에 또 하늘이 노랗게 보인다고 하는 그 진통 속에 첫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그 아이를 가슴에 처음 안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표현이 안 되시죠? 저는 표현이 안 된다라는 것이 정답일 것 같아요. 저는 주일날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목사다 보니까 주일날 아침에 태어났는데 아이는 주일 저녁에 처음 안아봤습니다. 첫 아이를 딱 안았을 때 아무 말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제 마음은 그랬습니다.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요? 하나님은 어떠셨을까요? 창조 후에 우리를 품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야겠다라고 품으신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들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첫 마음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사람을 바라보시고 품에 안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참 놀라운 선언입니다. 천지의 주제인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너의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금수저 중에 금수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이 믿음의 정체성을 자부심으로 가지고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인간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 땅에 드러나게 할 수 있을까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반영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에게 주신 명령은 땅을 정복하라는 것이죠. 다스리라는 말씀입니다. 자연히 다스림은 하나님의 왕 되심이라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삼중직 가운데 왕의 직분과도 연결이 되죠. 또 이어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 삼으신 우리에게도 자연스럽게 계승되어 있다는 것, 어렵지 않게 추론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다스림이 하나님을 이 땅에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다스리는 삶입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셨던 그 모든 일의 반복이죠. 그 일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다스림을 통해서 이 땅에서 오늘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스림이 하나님을 반영하는 삶이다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런데 잘못 다스리는 경우도 있겠죠. 인류 역사를 보면 잘못 다스린 역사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다스림을 바르게 하기 위한 지혜가 필요하죠. 그러면 올바른 지혜로운 다스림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피조세계를 유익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과학을 창조와 반대되는 개념으로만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신앙과 과학을 대립되는 개념으로 머릿속에 넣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 성도들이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아주 좋지 않은 사고방식이에요. 과학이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굉장히 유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피조세계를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과학의 발전 그 근거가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 속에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혜로운 다스림은 피조물들을 유익하게 활용하는 것이므로 과학 발전의 근거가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앙과 과학과 기술과 현대화는 대립적인 것이 아니라 가장 조화로운 것으로 우리 가운데 발전시켜야 할 숙제들입니다. 두 번째는 탐욕의 수단으로 삼지 않는 것이죠. 뱀의 유혹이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근본이신 하나님이 되려 하는 것, 그것이 탐욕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다스림의 권한이 탐욕의 수단이 되는 순간 인류는 큰 벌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 잊으면 안 되겠죠. 이십팔 페이지의 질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의 다스리는 권위를 부여받았습니까? 그리고 이 다스리는 권위를 어떻게 사용해야 지혜로운 다스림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이 다스리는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또 방임하지 않는 것이죠. 모든 권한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예배를 위한 유익한 목적으로 잘 구분하고 그것을 개발하여서 좋은 열매를 맺는 이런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지혜로운 다스림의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스림의 권위를 부여하시면서 돌보는 자가 되게 하신 것은 피조세계를 유익하게 활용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라는 것이지 그 피조세계의 어떤 영험해 보이는 것을 우상으로 숭배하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 남용하거나 오용하거나 방임하는 것은 올바른 다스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이 질문을 잘 보시면 첫 번째 주제를 마무리하는 참 좋은 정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은 어떤 영역에서 권위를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까? 혹 그것이 지혜롭지 못하고 남용하거나 방임하는 것은 아닌가요? 혹 다른 사람에게서 이런 모습을 발견한 적이 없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에 반영하는 것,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나게 하는 것, 그런 삶의 첫 번째 키워드는 우리에게 주신 이 다스리는 권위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청지기로, 겸손히 돌보는 자로, 하나님을 예비, 예배하기 위한 과정으로 여러분의 다스리는 권위를 아름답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가정과 교회와 직장, 삶의 모든 영역과 모든 순간에 이런 지혜로운 다스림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제죠. 우리는 하나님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 맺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반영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주제는 법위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반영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드러낸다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범위가 확장된다는 뜻입니다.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세상에 드러내는 일은 나 혼자 하나님과 잘 지낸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요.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취약한 삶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지난 강의 말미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서 가장 독특한 부분, 바로 인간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이야기를 연결해 볼게요. 인간 창조의 특이점이 무엇입니까? 다른 피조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명령함으로 만들었지만 인간은 하나님께서 손수 빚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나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모든 인간 존재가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은 인간을 좀 독특한 창조, 하나님의 능력, 그런 것들을 자랑하기 위해서 손수 빚어 창조하신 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요. 바로 관계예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또 다른 피조물과의 관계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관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기도할 때 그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른 사람에게 드러낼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고 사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창조의 선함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도덕, 아름다움, 목적, 의도, 선함, 응원, 격려, 사랑, 용서, 도전, 뭐 이런 모든 선한 인간의 모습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관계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어 가는 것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됩니다. 옛말에 정승집에 정승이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보고 자란 것이 대물림 된다는 뜻이죠. 여러분, 아이를 길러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아이의 사회성에 관해서 많은 부모님들이 고민하시죠. 저도 아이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 부분에서 많은 고민을 합니다. 오죽하면 저희 어머님께서 며느리 될 사람 데리고 올 때는 다른 것 조건 없고 형제 많은 집 딸 데리고 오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다른 소원은 못 들어드렸지만 사남매 셋째 딸 데리고 왔지 않습니까? 사회성이라는 것, 제한된 관계에서는 만들어지지 않죠. 복닥복닥하게 찢어지고 볶는 사이에서 그 사회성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내 삶의 첫 번째 단추가 되어야 하고, 또 나아가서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를 통해 드러나시는 하나님이 판단되고 평가되고 바라봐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여러분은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증거를 가지고 계십니까? 삼십 페이지의 질문은 바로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 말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인가? 그렇지 못한 안타까운 증거는 또한 무엇인가?
여러분, 바로 관계의 확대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일 페이지 가운데에 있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여러분 눈으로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보실까요? 여러분, 신자들 중에는 나홀로 신자라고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나홀로 신자는 다른 것이 아니라 교우들과 관계를 맺지 않고 자기가 정한 어떤 원칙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죠. 그런데 더 우려가 되는 것은 그렇게 정한 원칙과 그런 신앙의 패턴이 옳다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다는 겁니다. 홀로 동떨어져서 하나님과만 관계를 잘 맺는 것, 여러분 그것은 창조의 목적, 우리를 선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목적과 전혀 다른 길로 우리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더 엄밀하게 표현하면 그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확대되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바르게 형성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관계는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 해도 그것으로는 불가능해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를 덧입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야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수직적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또 수평적으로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과의 아름다운 화목을 이루어냈다라는 것, 그것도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진리입니다. 다른 사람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여러분 노력하고 계십니까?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은 나홀로 신자로 신앙생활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우리는 일하고 안식하는 리듬으로 하나님을 반영할 수 있다. 여러분, 일, 노동이라고 표현해 볼까요? 이 일에 관해서 여러분은 어떤 인상을 가지고 계십니까? 힘들다, 어렵다가 아니라 왜 우리가 일을 해야 하는가에 관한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에덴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아시죠? 그 일로 인해서 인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벌로, 벌을 받아서 수고롭고 고된 노동을 하게 되었다. 여러분, 그렇게만 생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부족한 성경에 관한 지식이죠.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한 이 땅에서 우리가 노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일한다? 여러분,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그런 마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노동을 통해서 드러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 노동을 굉장히 평가절하하는, 폄하하는, 비하하는 그런 말이 될 것입니다. 삼십삼 페이지의 질문처럼 정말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우리의 문화, 인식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인식은 어떤 식으로 일을, 가치를 비하고 폄하하고 있습니까? 이 노동이라는 것을 죄값으로 여기고 있지 않느냐, 그런 질문이에요. 그리고 종종 교회는 어떤 식으로 일의 가치를 폄하하고 있을까요? 굉장히 안타까운 질문이죠. 아, 종종 교회에서 주의 일, 세상의 일, 종교적인 일, 종교적이지 않은 일, 거룩한 일, 세속적인 일, 이렇게 이분법적인 잣대로 성도들을 가르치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엄밀히 따지면 이 두 그룹은 비교할 수 있는 그룹이 아니죠. 인간에게 주어진 노동은 창조의 연속이고 재창조의 방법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동과 짝을 이루는 개념이 쉼이죠. 안식이라는 말이 더 익숙하게 들리실 것 같아요. 이 안식이 노동과 더불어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에 드러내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정확하게 안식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안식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요. 이스라엘에 사는 제 친구 선교사가 옆집에 사는 유대인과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계속 문을 두드립니다. 그럼 문 두드리면 나가보면 자기 집 문을 열어달래요. 그리고 불을 켜달래요. 그날은 안식일이었거든요. 안식일이라서 문 여는 것, 스위치 누르는 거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는 문을 안 열어줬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지나서 나갔더니 왜 이제 나오냐 하고 역정을 내길래 친구 선교사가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그렇게 문 두드릴 힘 있으면 그냥 당신이 문 열고 들어가서 스위치 누르는 거랑 뭐가 다르냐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다음 날부터 문을 두드리지 않더랍니다. 재밌는 이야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평가하면 너무나 우스꽝스러운 이야기 아닙니까? 안식에 관한 정확한 인식이 필요하지만 오늘 그 내용들을 다 다룰 수는 없고 이 일화를 통해서 잠깐 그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을까요? 피곤해서? 아니면 탈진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안식의 모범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근본적인 차이죠. 메울 수가 없는 간격입니다. 안식을 통한 하나님의 반영은 일을 하느냐, 일을 하지 않느냐, 주일날 문 닫느냐, 문 여느냐, 여러분, 그런 단순한 개념이 아니에요. 다른 관점이 필요해요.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뼈저린 고백이 우리가 제대로 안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잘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안식의 요점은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나에게 없으면 안 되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반드시 해야 하는 것, 그 모든 일을 내가 중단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중단을 통해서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다라는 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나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 반드시 해야 하는 것, 없으면 안 되는 절대적인 것, 하나님께서 공급하실 것이라는 언약의 복을 내가 믿는다라는 고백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한한 우리 인간의 육체를 쉬게 하는 그 인간 한계를 고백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이 고백으로, 이 안식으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을 내려놓고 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질문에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많은 현실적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관해서 오늘 가족들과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의 결론을 맺어볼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 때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날까? 그 질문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잘 반영하는 것, 그것은 지혜롭게 다스리는 것, 하나님과 다른 사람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 그리고 일과 안식의 정확한 리듬을 가지는 것. 여러분의 삶은 이 세 가지 요건을 잘 반영하고 있으신가요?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 한꺼번에 묶어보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의 일 번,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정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하고 어떻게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오늘 공부한 세 가지입니다. 지혜로운 다스림과 하나님과 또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 일과 안식의 조화로운 리듬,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그분을 즐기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드러나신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죄인된 우리에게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완전한 모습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에게 완벽한 지혜로운 다스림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죠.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 그리고 그리스도를 둘러싼 모든 사람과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 우리를 영원한 안식에 이르기 위하여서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그리스도의 온전한 안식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 형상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을 때 그 모습을 우리가 쫓아갈 수 있는 길들이 우리 앞에 열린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형상 따라 하루의 삶을 이기고 승리하며 지혜롭게 바르게 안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충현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삼 장 인간의 반역에 관한 공부를 할 텐데요. 교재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독하시고 없으신 분들은 말씀을 꼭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루크 하셴 레이트라웃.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에 축복해 주실 바라고 다음에 다시 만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